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과 함께하는 강지연의 백세시대 강지연입니다. 오늘 강지연의 백세시대는 공개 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강지연의 백세시대 팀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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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준비한 트로트 재즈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동화 교수님, 아주 오랫동안 교수 생활을 하시고 또 아주 오랫동안 재즈 뮤지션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잠깐 애틀란타에 오셔서 우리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계시는데요. 박동화 교수님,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그 바쁜 거 티내기가 싫은데 너무 바빴습니다.
네, 네, 바쁜 거 티 잘 내시잖아요.
<laughs> 작년 7월에 이제 그 새 음반 나오고요.
네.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한 1년 정도 늦춰졌는데 지금 새 음반 준비하느라고 요즘에 잠도 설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 트로트 재즈 준비했잖아요.
네네. 네, 트로트 재즈.
예, 네.
아, 그 공연은 상당히 사실 재즈 공연은 뭐 하루에 1000곡도 체력이 되면 할 수가 있었지만 근데 트로트 재즈라고 딱 이렇게 한계를 지면 제가 편곡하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그 강 PD님께 연락받고 조금 이제 연세가 그 제 나이 또래 분들 오신다고 그래서 그 제가 좋아하는 곡으로 특별히 편곡도 하고 새로 이렇게 연주를 하려고 합니다.
네, 트로트 재즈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예, 트로트 재즈를 공연할 때는 해봤는데요. 이렇게 이제 KTN 방송에서 이렇게 녹화한 거는 사실 저는 처음입니다. 공연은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그동안에 예전에 뭐 남행열차도 했고요.
네.
뭐 이렇게 많이 했는데 오늘 그 새로운 거를 이렇게 준비한 거는 사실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이 노래들이 모여서 앨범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까지 6곡 편곡하셨죠.
<laughs> 예, 6곡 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지난번에 우리가 3곡을 했었고, 예, 이제 할 첫 번째 곡은 어떤 곡인가요?
네. 아, 90년대 초반 제가 뭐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태진아 씨.
태진아 선생님.
예, 태진아 씨 굉장히 제가 좋아합니다.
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분의 대표곡인 그분이 오늘이 있게 한 그 옥경이라는 곡 있잖아요.
그분이 부인을 뜻하는 거라면서요?
예, 뭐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분의 가장 큰 히트곡 옥경이를 제가 이제 그 스윙 재즈라고 편곡을 했습니다.
스윙 재즈요?
네, 스윙 재즈.
그때 가르쳐 주셨는데 두 번째, 네 번째 박자에 강세가 들어가야 된다고.
네. 네. 예, 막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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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쿵짝, 쿵짝, 쿵짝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그 한국에 있을 때 지방 공연 같은 거 하면 이제 좀 연로하신 분들이 오시잖아요. 그럼 너무 흥에 돋쳐서 이제 박수를 치시는데 재즈 공연할 때 팝이나 뭐 락이나 이런 거는 이제 박수를 아무 때나 쳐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재즈 공연할 때 박수를 이제 첫 박자에 치잖아요. 근데 재즈는 2하고 4에 강조가 돼서 연주자들이 굉장히 <laughs> 헷갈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럼 저희가 박수를 잘 쳐드려야 되겠네요.
네, 오늘 굉장히 그 센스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갖고.
그 스윙의 그 박수 조금 가르쳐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네. 네, 뭐 잠깐 제가 이제 그 연주자들을 마음대로 제가 그 코로나 때문에 부를 수가 없어서 드럼은 제가 이렇게 이제 미리
그 안에 드러머가 계신 거죠? 예, 예, 네.
예, 드러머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감안해서 이렇게 하면 스윙 재즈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스타벅스에서 엄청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요겁니다. 이제 비트가 나가죠. 1, 2, 3, 4. 아우, 예, 그러니까 앞에 계신 저기 안경 쓰신 분, 저보다 한 2살 많으신 분 같은데 이렇게 너무 잘 치신데?
금방 하시는데요? 네. 아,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가다가 이제 조금 힘이 빠지시면 이제 하나의 단점이 이제 박자가 아무데나 가거든요.
아, 그쵸.
그때 이제 저희가 헷갈린데 저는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박수 아무데나 치셔도 되고요. 재즈 공연은 특이하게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강 PD님, 제가 예전에 했잖아요.
네.
재즈랑 팝하고 락하고 뭐 트로트랑 다 다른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재즈가 하나만 다릅니다. 재즈는 가장 중요한 거.
아, 나 알 것 같아요.
네.
즉흥 연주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재즈는 즉흥 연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멜로디를 하고요. 그 다음에 즉흥으로 연주를 하는데 그게 관객의 호응에 따라서 막 연주자들이 뭐 안 되던 게 막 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미국에 가장 유명한 이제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What a Wonderful World, 예, 작곡하신 루이 암스트롱 아시죠?
네. 네네. 네. 아유, 루이 암스트롱은 다 알걸요.
아, 그러니까 그 CF에도 나오잖아요.
예.
뭐 이렇게 목소리 제가 잠깐 못 참아 What a Wonderful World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오. What a wonderful.
근데 제가 사실 그 음악보다 흉내를 더 잘 냅니다.
<laughs>
<laughs> 근데 그 What a Wonderful World를 하시는 분이 일본 공연을 했을 때 첫날 1960년대쯤에 공연했을 때 그 일본 관객분들이 누군지 몰라서 그분이 연주하는 거 박수를 많이 안 쳤어요.
네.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외국인이 와서.
예, 예. 누군지 모르고 그 다음에 재즈를 어디서 박수를 쳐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 도쿄에서 호텔에 들어갔을 때 첫날 공연을 망친 걸 갖고 굉장히 그 자괴감을 하고 그 주무시다가 이불을 이렇게 발로 찼다는 그런 설도 있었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아, 모르겠다.
네.
그 내일 마지막 공연 그냥 애따 모르겠다. 내가 그냥 마음대로 하고 가자. 그래서 근데 다음 날에 이제 그분이 누군지 안 거예요. 언론을 통해서. 네네.
사람들이. 네.
그래서 막 박수가 막 중간에 나오니까 이분의 그 도쿄의 공연의 그 트럼펫 연주가 거의 그 음반으로 실황으로 아주 명반이 됐습니다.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오늘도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 박동화 교수님 누군지 몰라가지고 지금 가만히 이러고 계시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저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막 박수 치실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그 박수 아무데나 치셔도 되고요. <laughs> 막 중간에 제가 막 콘트라베이스 막 치면 아 막 신난다. 제가 그 경상도 산청 공연할 때 어떤 할머니 한 분은 제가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재즈로 평하는데 무대에 나와서 막 이렇게 춤을 추신 거예요. 근데 이제 스태프들이 이렇게 내려가라 하시는데 저는 놔두고 같이 이렇게 제가 춤을 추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같이 연주한 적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나오셔서 춤추셔도 돼요?
아, 오늘 근데 그 방송이 나가니까 그거는 좀 그렇고 제자리에 일어나셔서 막 이렇게 춤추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냥 몸이 가는 대로 예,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옥경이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옥경이.
힘차게 박수 쳐주세요.
네, 어떠셨어요? 기가 막혀요? 그렇죠. <laughs> 네. 지금 보니까 저희가 즉흥 재즈, 즉흥 연주 얘기했는데요. 보니까 즉흥 연주 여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노래 부르시고 춤추시고, 네, 너무 잘하세요. 네. 혹시 교수님은 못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연주하시는 아마 못 보셨을 텐데.
아니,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분이 저의 혹시 안티가 오시지 않았나.
네. 왜요?
박수 저 리듬 때문에 <laughs> 도저히 잘생기고 이쁘신 분들을 쳐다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박자가 한 번만 틀려도 연주가 계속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저 오늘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되게 감사드립니다. 제가 큰 공부가 됐습니다.